자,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 문제요. 다음 수식의 실행 결과가 다른 거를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파워라는 거는 우리 거듭 제곱해 주는 거죠. 자, 이 오 그랬으니까 얘는 이의 오 승이죠. 이의 오 승. 이의 오 승을 계산하면 이제 얼마가 나와요? 삼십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겠죠. 삼십이, 삼십이 하고 이렇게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니까 sum, 합 구하래요. 자, 여기 써있는 합을 구하래요. 자, 삼하고 얘하고 더해주면 십사가 될 거고요. 거기다가 이십오를 더해주면 십사에다가 이십오 더하면 삼십사, 삼십구. 삼십구에다가 영 더하면 삼십구. 삼십구에다가 일 더하면 삼십구, 사십, 사십이 나올 거고, 거기서 빼기 팔 해라 그랬으니까 얘도 사십에서 빼기 팔에서 삼십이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max, 최대값 구해라. 이 값들 중에 최대값 구해라. 제일 큰 값이 어떤 거예요? 사십이죠, 사십이. 그래서 얘는 사십이라는 결과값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int, 정수로 바꿔라 그랬습니다. 자, 나보다 크지 않은 정수로 바꾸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삼십이 하고 그대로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잘못된 게 삼 번이죠, 삼 번. 삼 번.